소선입니다. 우리 인간은 내 인생을 제대로 잘 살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입니다. 사주에서 보면 사주의 왕세강약으로 해서 일간의 근이 강하면 우리는 신강이다. 그리고 일간의 근이 없이 무력하다든가 천간의 비견겁재도 없이 내 일간이 나를 동조해 줄 게 없으면 우리는 신약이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사주는 일간의 왕세강약, 신강한가 신약한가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먼저 신강한 사주는 뚝심이 있고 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의지하는 마음이 없어요. 스스로 독립정신으로 올곧게 내 인생을 똑바로 살아가는 그런 사주명입니다. 근데 반대로 일간의 근, 이 뿌리가 없이 휘청휘청 휘둘리는 그런 사주를 타고나신 신약명은 내 주장을 상대에게 강하게 어필하지 못합니다. 주변의 상황에 많이 귀를 기울이게 되면서 남의 눈치를 많이 보게 되죠. 어떤 일을 시작함에 있어서도 생각이 너무나 많아요. 그게 바로 고민거리가 됩니다. 사람은 행동력이거든요. 실천하다 보면 한 개, 두 개씩 그 일이 또 뚫려지고 해결해야 될 그런 생각들이 다시 떠오르게 됩니다. 근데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행동력에 있어서 많이 좀 더뎌지고 또 행동한다고 하더라도 뒷심이 약해요. 잘하는가 싶더니 속도를 내지 못하고 머뭇거리다가 중도 포기를 한다든가 힘들면 그냥 다시 돌아서기도 합니다. 의지가 약한 거죠. 스스로 소심해서 인간관계가 쉽지 않습니다. 남의 얘기는 잘 들어주지만 자기 얘기를 쉽게 드러내지 못하다 보니까 속으로 화가 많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우울 조울증을 만들죠. 나중에는 참다가 폭발하게 되면 그때 가서는 질병도 오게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 정리가 그때 가서 이루어집니다. 완전한 분리가 되어지겠죠. 부부관계도 마찬가지. 우리가 착한 아이 컴플렉스란 말을 합니다. 신약한 사주명들이 그래요. 나는 착하게 살아왔는데 내 삶을 왜 남들은 무시하면서 나를 이해해주지 못할까? 내가 그만큼 배려하고 참고 살아왔는데 상대는 감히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거기에 관해서 분노 표출을 하게 됩니다. 내 관점에서 상대를 바라본 거죠. 어느 누가 참고 살고 희생하고 살라고 강요한 사람은 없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만든 거죠. 그것이 눌려지다 보니까 나중에는 화병이 생기고 집착이 생겨나고 남을 원망하는 마음이 생겨나는 겁니다.
세상 살면서 가장 무서운 게 바로 집착이죠. 이 세상 살다가 갈 때는 모든 집착을 내려놓고 가야 됩니다. 신약한 분들, 뿌리 없이 흔들리는 분들이 남 탓을 많이 합니다. 부모 탓, 배우자 탓, 내 주변 사람의 탓. 결국은 내가 내 마음 같지 않아서 상대를 탓하는 겁니다. 또한 남을 많이 의지하게 되죠. 내가 능력이 부족하면 부모나 배우자나 자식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게 안 될 때는 감정의 기복이 심해서 up down up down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인간의 원래 본성은 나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은 본래에 홀로 서기를 해야 하는 겁니다. 누구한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립해서 독립적으로 어려운 역경을 딛고 내 인생을 제대로 올곧게 살아갈 그런 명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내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의지가 약하고 마음이 여려지면 계속 굴복당하게 되죠. 그러면서 원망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주에 근이 없고 주변에 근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못 되는 그런 분들은 내 의지를 좀 강화시켜야 됩니다. 절대 남 탓하는 버릇 이제는 고치셔야 됩니다. 스스로 홀로 서기를 해보셔야 됩니다. 될 때까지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나 믿지 마세요. 이 세상에 믿을 사람은 바로 나밖에 없습니다. 나를 믿고 나에 의지하고 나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내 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내가 강해지면 내 주변에 두려울 게 없어지게 되죠. 내 표현하고 싶은 거 조금씩 한번 해보세요. 참지만 말고 표현하셔야 됩니다. 말하지 않고서는 남이 내 뜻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 상대는 내 마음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 표현을 하셔야 돼요. 싸우기가 두려워서 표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십니다. 나중에 그러다가 폭발합니다. 결국은 분리되는 거예요. 싸움을 해야 서로 변화가 생기고 바뀌어질 수 있는 기회 제공이 오는 겁니다. 그걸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모두가 당당하고 신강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없으면 뿌리를 만들어서 많은 경험치를 토대로 해서 내 의지를 기르고 스스로 홀로 서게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셔야 된다는 겁니다. 눈치 보지 마시고 당당하게 내 인생을 나답게 잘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남의 인생이 아닌 내 인생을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고맙습니다.